안녕하세요. 종이선생입니다. 오늘도 상황극 시간입니다. 저번에는 보루아가 누구한테 어떤 보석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까요? 시작!
오늘도 내가 1등이네. 보로아 안녕? 안녕. 보로아 오늘도 일찍 왔네.
얘들아 왔어? 오늘은 다 왔으니까 시작해볼까? 오늘 접을 건
뭐지?
무서워. 어떡해.
어서 여기서 도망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쩌면 무슨 일이 생긴 걸지도 몰라. 지진도 아닌데 어떻게 학교가 무너지지? 이 보석이 필요할지도 몰라. 저번에 받은 보석 모자에 끼워볼까? 내 옷이 왜 이렇지? 설마 이게 만화에서나 보던 그런 건가? 어쩌면 힘을 사용할 수 있을지도 몰라. 어서 밖으로 나가서 무슨 일인지 봐야겠어. 네가 바로 보석을 가지고 있는 아이구나. 역시 나올 줄 알았어. 이쯤에서 보석이 느껴졌는걸? 따라오면 친구들은 살려줄게. 싫어. 내가 왜? 누군데 쳐들어와서 학교나 부수고 난리야? 아직 처음인가 보네. 힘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걸 보니. 뭐라고? 이대로는 지겠어. 쓰러지면 안 돼. 분명히 나에게 무슨 짓을 할 거야. 너는... 그럼 이제 이건 필요 없겠네. 쓸데없이 사람이나 해치고. <laughs> 그건 버리면 안 돼. 그게 있어야 해. 그리고 조심해. 네? 뭐지? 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나는 다시 교실에 있고. 어서 변신을 풀어야 해.
자, 그럼 수업 시작! 찾았다.
넌 누구야? 선생님?
여러분 죄송합니다. 앞으로 시간 때문에 상황극엔 자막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목소리를 예나와 서아가 녹음을 보내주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